야, 맛있겠다.
너 지금 속으로 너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지? 뭐가요? 아이큐 백육십 나왔다니까. 왜, 왜 그래요?
공중부양은 아니니? <laughs>
형 혹시 축지법 아세요?
진짜 테스트 했을 때 나왔어.
외계인과 대화하실 것 같은데.
라면인지
라면을 이걸 어떻게 먹어야 얼굴이 안 붓는다고 그러더라? 우유를 넣어서 먹으라 그랬나?
그럴 거, 그럴 거면 안 먹고 말지 형.
맞아요.
라면에 우유를 먹, 넣어서 뭐하러 먹어?
아, 라면 우유를 조금 넣어서 먹으면 아, 안 붓는데 그
아니 그러면 라면 먹고 다 먹고 우유 먹으면 되잖아요. 아, 맞. 다 먹고 우유 먹으면 거랑 이거 같이 말아 먹는 거랑 똑같죠. 다 여기서 만나는 건데.
너 그럼 야 그건 말도 안 되지. 너 그럼 뭐하러 쌈 싸 먹어? 다 따로따로 먹지.
그렇지. 야, 야, 그러니까 뭐 때문에 쌈을 싸 먹니 그러면?
그건 개인의 자유죠. 그러니까 맨날 따로 먹기 귀찮아, 식상하니까 같이 한 번쯤 싸서 먹는 거죠.
계란이라고 생각하지 뭐. 형, 라면이 아니라 뭐든 그렇게 먹으면 부어 형. 다 먹으면. 어? 라면뿐만이 아니라 형.
<laughs> 다 먹었다.